大家好, 오늘도 잘 보내셨나요? 오늘 우리 3강 하기 전에 2강 하던 내용 한번 보살게요. 2강 우리 배우던 거 안녕하세요. 你好,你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大家好,大家好. 선생님 안녕하세요. 老师好,老师好. 친구들 안녕하세요. 朋友们好,朋友们好. 동료들 안녕하세요. 同事们好,同事们好. 우리 반 친구, 우리 동창 안녕하세요. 同学们好,同学们好. 그리고 谢谢,不客气,谢谢,不客气.对不起,没关系.对不起,没关系. 여기서 인칭, 제1인칭 나, 我. 그러면 우리는 我们. 제2인칭 너, 당신, 你, 높임말은 您, 너희들은 你们, 你们 이 단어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 남자는 他. 이거 글자만 달라요. 왼쪽 보시면 남자 타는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여자 타는 왼쪽은 여자. 아, 他, 她, 그들은 他们. 그리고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再见,再见 이었어요. 이거 바로 우리 2강의 내용이었어요. 인칭 중요해요. 오늘 우리 뭐 배울 거예요? 가족이에요. 교재 보시면 우리 가족 누가 있는지 제가 단어에 다 정해져 있어요. 지금 바로 3강 시작할게요. 보세요. 가족. 이번에 단어도 从左到右, 왼쪽부터 오른쪽 이런 식으로 보세요. 일단 첫 번째 단어 볼게요. 이거 우리도 병음 배운 지 얼마나 안 돼서 제가 병음 다시 쓸게요. 이거 어떻게 발음해야 돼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爷爷, 爷爷. 두 번째 경성 때문에 앞에 거 세 개 읽어야 돼요. 爷爷, 爷爷. 좋아요. 그 다음에 할머니. 볼게요. 이거 성모는 뭐예요? 너, 원모는 I, 성조는 삼성. 그러면 너, I 삼성 붙이면 무슨 소리 나올 수 있어요? 바로 奶. 좋아요. 그래서 할머니 어떻게 읽어야 돼요? 奶奶,奶奶. 좋아요. 할아버지는 爷爷, 할머니는 奶奶. 이제 우리 외가족 볼게요. 두 번째 주 바로 외가예요. 외가 바로 Y 다 들어가 있어요. 외할아버지 볼게요. 일단 첫 번째 음절 성모는 우, 원모는 I, 성자도 몇 성이에요? 4성이에요. U, I 성자 4성. 무슨 소리 나올 수 있어요? 바로 Y, Y. 좋아요. 두 번째 음절 볼게요. 성모는 끄, 끄, 원모는 옹, 옹, 성자는 1성이에요. 끄, 옹, 1성. 무슨 소리 나올 수 있어요? 바로 공, 공. 그러면 외할아버지는 外公, 外公, 公. 나중에 보시면 그냥 남자예요. 남자. 동물든지 사람이든지 公 이 단어만 보시면 남자 뜻이에요. 그 다음에요. 두 번째 외할머니. 외가주의 두 번째예요. 외할머니 볼게요. 바로 첫 번째 이미 똑같아요. Y. 그러면 두 번째만 볼게요. 포, 이게 뭐예요? 워, 포, 워, 포, 外婆, 外婆, 外婆 누구예요? 외할머니예요. 이 네 분 우리 다시 볼게요. 할아버지, 爷爷, 爷爷, 할머니, 奶奶, 奶奶, 외할아버지, 外公, 外公, 외할머니, 外婆, 外婆. 좋아요. 이제 우리랑 가까이 있는 아빠부터 볼게요. 성모는 뭐였어요? 뽀, 뽀. 원모는 아, 성자는 사성. 뽀, 아, 사성. 무슨 소리 나올 수 있어요? 바로 빠. 아빠는 爸爸, 爸爸. 좋아요. 爸爸 있어도 엄마 있어야 되잖아요. 엄마. 엄마는 우리 병 배웠을 때 제가 이거 예시를 했었어요. 뭐, 아, 일성. 마, 妈妈, 妈妈. 그래서 爸爸, 妈妈, 爸爸, 妈妈. 좋아요. 그 다음에요. 볼게요. 누구예요? 끄, 어, 끄, 어, 일성. 끄, 哥哥. 哥哥는 누구예요? 오빠, 형. 哥哥, 哥哥. 좋아요. 그 다음에요. 언니, 누나. 이 성문은 뭐였어요? 지, 지, 예, 예. 성자는 삼성. 그러면 지, 예, 姐. 두 개, 姐姐,姐姐. 哥哥,姐姐, 오빠, 언니, 형, 누나. 哥哥,姐姐. 그러면 남동생랑 여동생 보세요. 남동생은 弟, 弟, 得 弟, 弟, 弟弟, 弟弟, 弟弟. 좋아요. 여동생 볼게요.
모, A, 사성, 妹妹,妹妹. 좋아요. 여기까지는 다 누구예요? 가족들이에요. 일단 우리 볼게요. 그 다음에 이어서 단어 할 거예요. 일단 볼게요. 할아버지. 이 뭐예요? 에? 에 아니에요. 어떻게 읽어야 돼요? 자신감 하세요. 뭐예요? 이거 뭐예요? 예, 예예요. 이성. 예, 예. 예, 예. 좋아요. 할머니는 奶奶,奶奶. 외할아버지는 外公,外公. 외할머니는 外婆,外婆. 아빠는 爸爸,爸爸. 엄마는 妈妈,妈妈. 오빠, 형, 哥哥,哥哥. 언니, 누나, 姐姐,姐姐. 남동생, 弟弟,弟弟. 여동생, 妹妹,妹妹. 좋아요. 이어서 다른 단어 볼게요. 그 다음 주는 가족 단어 아니고 다른 단어였어요. 일단 첫 번째 보시면 이거 할아버지랑 비슷해요. 그냥 성조만 달라요. 성조는 삼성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예, 무슨 뜻이에요? 또. 나도, 너도, 선생님도, 동료들도. 이 또는 바로 중국어로 예예요. 예, 예, 예. 오른쪽 단어 보세요. 모두, 모두. 중국어로는 都예요. 都, 都, 都. 이 두 개 잘 구분해야 돼요. 다시 한번 제가 한국어로 의미 쓸게요. 잘 구분해야 돼요. 이거는 都, 이거는 모두. 또 중국어로 어떻게 읽어요? 예. 나도 어떻게 말해야 돼요? 我也, 너도 你也, 친구들도 朋友们也. 그러면 모두, 여러분 모두, 大家都, 동료들 모두, 同事们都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요, 볼게요. 매우, 매우, 이 단어 자주 나와요. 매우, 이 부사는 많이 써요. 일단 성문 보세요. 허, 원문은 은, 성조는 삼성. 어떻게 나와야 돼요? 很 맞아요. 很, 很 부사 항상 뒤에 뭐가 와요? 형용사예요. 우리 좋다 배웠어요. 好, 매우 좋다. 어떻게 말해야 돼요? 很好, 좋아요. 很好예요. 여러분도 很好, 大家都很好. 그 다음에요. 바로 의문사. 이것도 제가 이거 우리 병원 배웠을 때 예시했을 때 썼어요. 경성이었어요. 마, 마, 일성 붙이면 엄마예요. 妈妈. 경성은 의문사. 마, 마. 좋아요. 그 다음에 바로 우리 가족이에요. 가족, 家. 여러 번 했을 때 이 家 나왔었어요. 이 家 그때 무슨 뜻이었어요? 집이에요. 집, 家, 집, 집. 그 다음에 人, 家, 집, 人, 사람. 家人은 집사람 아니에요. 집사람 아니에요. 가족이에요. 가족. 그 大家도 큰 집 아니고 여러분이에요. 가족, 家人,家人. 마지막 의문 어기조사. 뭐뭐는요? 呢, 너였어요. 呢, 너는요? 你呢? 아빠는요? 爸爸呢? 물론 이 呢 나중에 다른 뜻이도 나오지만 여기서 이 하나 뜻이만 아시면 돼요. 바로 어기조사, 의문 어기조사. 누구누구는요? 앞에 인천 붙이면 뒤에 呢 붙이면 돼요. 你呢?爸爸呢?妈妈呢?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는 단어 제가 다 설명했어요. 生词예요. 이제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두 번만 읽고 회화 바로 갈 거예요. 볼게요. 첫 번째, 할아버지. 爷爷,爷爷. 할머니, 奶奶,奶奶. 외할아버지, 外公,外公. 외할머니, 外婆,外婆. 아빠, 爸爸,爸爸. 엄마, 妈妈,妈妈. 오빠, 형, 哥哥,哥哥. 언니, 누나, 姐姐,姐姐. 남동생, 弟弟,弟弟. 여동생, 妹妹,妹妹. 여기 두 개. 첫 번째, 都, 也, 也. 그 다음에 모두, 都,都. 그 다음에 매우 부사, 很,很. 그 다음에 의문 어기조사, 吗,吗. 그 다음에 가족, 家人,家人. 마지막도 의문 어기조사였어요. 는요, 아니면 요, 呢,呢. 좋아요. 여기까지 다 단어예요. 한번 보세요. 단어 제가 이제 질문할 거예요. 그러면 10초만 드릴게요. 준비 다 됐어요? 우리는 아빠, 아빠의 아빠 뭘로 불러요? 아빠의 아빠 뭘로 불러요? 爷爷. 맞아요. 对,爷爷,爷爷. 그러면 우리는 엄마의 아빠 뭘로 불러야 돼요? 바로 外公,外公. 잘했어요. 왜 아빠의 엄마 우리 뭐로 불러야 돼요? 奶奶. 좋아요. 奶奶,奶奶. 엄마의 엄마 우리 뭘로 불러야 돼요? 外婆,外婆. 很好,很好. 예를 들어 제 집에 저 말고 저희 집에 저희 부모님 아들도 있어요. 근데 그 아들은 저보다 2살 젊어요. 그러면 제가 그 아들 뭘로 불러야 돼요?
弟弟 맞아요. 弟弟,弟弟. 그러면 저희 남동생 저를 뭐라고 불러야 돼요? 姐姐,姐姐 맞아요. 저 위에, 만약에 저 위에도 남자 아이 한 명 더 있어요. 저 위에. 저보다 3살 많아. 제가 뭐라고 불러야 돼요? 哥哥 맞아요. 哥哥. 만약에 저 위에 여자, 딸 한 명 더 있으면 뭘로 불러야 돼요? 姐姐,姐姐. 좋아요. 그러면 저희 아빠 어떻게 불러야 돼요? 爸爸,爸爸. 엄마는 妈妈,妈妈. 이 사람들 모두 나의 뭐였어요? 가족. 家人,家人. 잘했어요. 이제 남은 단어 부사 매우 뭐였어요? 很,很 또는 也,也. 모두는 都,都. 의문 어기조사 두 개 있어요. 첫 번째는 吗,吗. 두 번째는 呢,呢. 이제 단어 문제 없죠? 우리 바로 회화, 对话 갈게요. 对话 보세요.